자, 코나미에서 만든 2000년도에 나왔던 샐러리맨 챔프 오피스 여행천하 남자 버전입니다.
お願いします。はい、採用。
자, 우리 김대리가 출근하네요.
彼の華麗なカレーはカレ
이번엔 연사 안 쓰고 해봐야겠다. 자, 텔러 지금 왔는데 지금 말이 없는 거 보니까 다른 거 지금 하고 있는 중인가 보네요. 자, 20초 안에 진행합니다. 오, 야, 오! <laughs> 잠깐만, 야, 연사 안 썼는데? 예, 이거는 저기 우리나라에 들어온 적이 없어요, 이거. 일본어판 뿐이라 가지고.
ー。恋の階段上り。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가방을 저기 놓고 왔거든요. 옥탑방에 올라가서 가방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오. 끝났네요. 빨리빨리 민족보다 더 빠르대, 한글떼기니. 옥탑방, 옥탑방. 자, 다음 스테이지로 갑니다.
メタさんゲーム。
자, 저 사람이 지나가면은 빨간색, 딴 사람 지나가면 파란색 누르면 돼요. 오. 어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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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딴 사람이야. 오이. 어이구. 오호. 자. 에헤. 어이구. 점점 빨라져요. 자, 끝납니다.
驚異の夏インマシーン。
자, 다음 게임은 저 색깔별로 도장을 찍어주면 돼요. 아, 이거 어렵던데, 이거.
땅, 땅, 땅. 오, 잠깐만. 땅, 땅, 어? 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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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땅, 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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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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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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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유, <laughs> 오피스 엔천하 이전 버전이에요, 앙스토띠님. 아유, 느렸어, 느렸어.
小回りだ崖下り。
이거 같은 경우는 낭떠러지에 떨어질 때, 그 이제 초록색 있는 부분은 튼튼한 거고, 노란색은 저기 영 부실한 거예요. 아이고. 에헤. 네, 맞아요. 제임스 복귀님 말씀하신 대로 진급순위 맞습니다, 저거. 아, 끝났어, 벌써! 야, 평소보다 더 내려갔네?
ああ、愛の無知ゲーム。
이거 같은 경우는 저기, 세 개 중에 다른 걸 찾으면 돼요. 세 개 중에 저기 다른 글자가 한 가지가 있는 그런 게 있는데, 아, 일본어라 가지고 어려워. 스타트. 이거, 저거구나, 저거. 이거. 아, 이거 아니네? 이거. 아이고! 이거! 이거! 아! 늦었어, 늦었어. 에헤? 아, 눌렀는데. 아, 이거?
お願いします。
좀 어려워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좌우를 눌러가지고 지하철 균형을 잘 잡아야 됩니다. 오, 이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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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 누른 걸 빨리빨리 좀 눌러주고 그래야 되는데 어렵긴 어렵네요.
しくじをしくじるなゲーム。
이것도 어렵던데. 이게 한글판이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이거. 자, 저 세 개 중에 다른 하나를 찾아가지고 발표를 하면 돼요. 아까 전에 그 전화 받는 거하고 똑같은 방식입니다. 네, 맞아요, 시카니. 오피스 괜찮아. 정말 한글판이, 한글화가 정말 잘 됐는데. 아, 잘못 눌렀다. 아이고, 또 잘못 눌렀네. 아, 또 잘못 눌렀다. 하나밖에 못 맞췄네요. 최고 아래 등급이 아마 사람도 아니다라는 그런 걸걸요, 아마도. 그러니까 저기 그 사람 취급을 못 받는 그런, 그게 아마 최하 평가인가 아마 그럴 텐데. 네.
爆走ストーカー。
변태다, 변태, 변태. 변태 나온다, 변태. 자, 저 변태가 키스 공격을 할 때 좌우로 저렇게 피해주면서 뛰어가야 돼요. 네, 대원사님 어서 오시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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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이, 오, 아! 아, 잡혔어! <laughs> 아, 변태 잡혔어, 변태한테.
ほんまに困ったウイルス。
아, 이거는 저기 버그 잡는 거. 저 버그가 내려올 때 버튼 눌러가지고 버그를 잡아주면 돼요. 민민 뭐야, 오르마니. 어이구, 어? 야, 택도 없네. <laughs> 남자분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것 같다고요. 아예, 돈 나야지, 돈, 돈, 돈. 돈 나야, 돈.
あちらからゲーム。
아, 이거. 자, 이거는 게이지를 맞춰가지고 저쪽에 가주면은 남자를 지나서 여자분한테 저기 술을 주는 거네요. 자, 한번 해보자.
게임! 으아! 제대로 못했어, 제대로 못해, 제대로 못해, 제대로 못해, 제대로 못해. 아, 또 남자한테 술 사고 있어, 남자한테. 아, 게이지 잘못 맞췄어. 저 남자분이 사는 겁니다. 예, 고스트레님, 이게 저, 오피스 연천하보다 더 먼저 나온 그런 거죠. 내가 남자한테 술을 사다니, 내가. 단발머리네. 오. 그래, 저 여자분한테 줬어야 했는데. 아, 저게, 저 타이밍을 잘 맞춰서 눌렀는데 그게 안 됐어요, 정말.
ゲーム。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그거구나. 저번에 수염 깎는 거 저거. 오. <laughs> 자, 이번에도 불꽃면도, 불꽃면도. 우와. <laughs> 자, 광속으로, 광속으로, 광속으로. 뭐. <laughs> 날아가, 날아간다, 날아가. <laughs> 자, <laughs> 장난 아니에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저기 위에 있는 문제를 맞추면 되는데 어떤 문제인지 일본어라 가지고. 자, 동북동? 동북동의 반대? 서남서. 엥? 아, 아니네, 아니네. 알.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맞았네요.
握手、商談成立ゲーム。
맞아요. 제임스 뽑기님 말씀하신 대로 모르면 찍어야 돼요, 진짜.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같은 색깔로 빨간색하고 파란색은 악수를 하는데 초록색은 여기 이상한 게 나와요. 뭐 고양이 앞발이라든가. 미스도르님도 오셨습니다. 자, 다음. 어이구. 그래, 악수해야지, 악수. 에헤. 아이고. 에헤. 아, 눌렀는데?
아이고! 네, 세계역사님도 오셨습니다. 아, 3위네요, 3위.
大層な体操だ。
아, 그거다. 저번에 저희 매니저님께서, 위칼레이님께서, 아, 저 대머리 부장 너무 귀여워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자, 저 부장이 이야기하는 대로 춤을 추면 돼요. 네. 어이구! 세계역사님 어서 오시고요. 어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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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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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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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어, 눌렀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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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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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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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자, 이렇게 되네요. 부장님하고 교체하고 싶다고요? 타이밍 맞춰서 버튼을 누르면 돼요, 이거는. 자, 연누님도 오셨습니다. 자, 저 코쟁, 아, 아니, 코쟁이래. 저 외국분한테 이야기하는 걸 그대로, 네, 진행해주면 돼요. 오호. 왜 파란색만 나와? 어이구. 아이고. 아, 그래도 못했어. 자, 추억과 함께하는 고전, 바이올리미트 함께하고 계시는 지금 게임 샐러리맨 챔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킹오파는 저기 퍼즐 게임이 아닌데요, 불조건님. 자, 썰어보아요. 연타하면 되겠네. 이거 연사 빼고 한번 해볼게요. 오.
어이구. 야, 연사 안 쓰니까 어렵다. 이제, 오늘은 퍼즐이에요, 퍼즐. 네.
ボーナスハンター。
보너스 한 판? 아, 이거 저기, 위에 떨어지는 돈들이 보너스구나, 보너스. 어이구. 야, 그래도 돈은 많이 버네.
力を合わせて大合唱。
아, 이거 어렵던데, 이거. 가라오케에서 저, 맞추는 건요, 저, Easy to Catch하고 좀 비슷한 건데, 저거. 이 노래 정말 좋던데, 이거. 오. 아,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예. 올챙이 키우기는 뭐야?
おっとっと、あ、もう一杯。
아, 이거는 저기 그, 저, 손님 그, 아, 손님이란다. 그, 접대할 때 술을 따라주는데 술이 넘치면 안 돼요, 이거. 오, 이거 넘치면 안 돼. 오, 이거. 아, 오. 오, 이거.
이거. 아! 맞아요. 영업사원들은 맨날 접대 이렇게 진행해야 되는 그런 게 좀 있죠. 8개 나왔어요.
綾の実ザ・牛乳。
우유! 자, 색깔별로 우유를 마십니다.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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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유. 네. 맞아요, 제임스 복기님. 어이구. 에헤. 에헤. 아이고. 아, 안 되네, 안 되네. 우유, 우유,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走れダタサラ、僕らのために。
설사 엄청 쌀 것 같아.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가다 돌뿌리를 띄워주면 되는 그런 게 있군요. 컴퓨터가 실수를 안 해요, 보통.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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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아이고! 아, 돌뿌리도 걸렸어. 은근히 어렵네. 아니, 은근히 어려운 게 아니라 대놓고 어렵네. 자, 또 손님 접대를 할 때 그 접대에 그 상대편이 그 이야기하는 거 술주정 다 받아줘야 되는 그런 그 게임이네요. 에헤. 그렇지. 이야. 와. 아, 컴퓨터 왜 이리 빨라? 아니, 확인하기 전에 먼저 눌러버려, 컴퓨터. 와.
ハローでよかろう。
네, 오셀라님도 어서 오시고요. 자, 이거는, 자, 놀다 부장이 들어오면은 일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딴 사람, 딴 게 들어오면은 저기, 놀아야 되고.
오, 부장이다, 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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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장. 부장이다, 부장, 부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부장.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일을 안 해? 왜 일을 안 해? 어? 아니, 왜 안 눌러지지? 잠깐만. 아, 잠깐만, 왜 안 눌러지지? 어? 혹사하는 게임인가요, 아니요? 어? 아니, 왜 안 눌러지지? 혹이, <laughs> 혹산. 예, 진짜 늘어나면은 더 안 좋은 거예요, 저거는.
待ってるぜ。
자, 색깔별로 전화를 눌러줘야 되는. 아허. 아하. 아, 잘못 눌렀어. 아, 눌렀는데? 와, 컴퓨터 엄청 빠르다. 야, 컴퓨터가 그냥 제가 확인하기도 전에 바로 그냥 진행해버리네요.
小さな愛のメロディー。
옛날 폴더폰 그 벨소리를 듣고 그대로 저기 진행해주면 됩니다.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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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저거구나, 저거. 아, 이건 알겠다. 아이고! 이게 은근히 좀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시카님 말씀하신 대로. 방송이요, 랜덤이에요. 제가 미스토르님. 그래서 제가 추천이나 별풍선보단 다음에 오실 때 저희 편하게 오실 수 있도록 즐겨찾기만 부탁을 드리거든요. 자주 들어와주시라고. 자, 들이마시세요. 내쉬세요. 건강검진.
드리마 있어요? 네, 있어요. 아, 그런가요? 드리마 있어요? 네, 있어요. 아, 점점 빨라진다. 아유. <laughs> 건강론이 너무 이상해요, 오셀라님. 자, 마지막 게임입니다.
早押しクイズゲーム。
아, 아까 전에 난, 아, 끝났네요. 와, <laughs> 이피 너무, 너무, 너무 잘했어. 오피스 연천에서는 요 김대리가 찬조 출연, 요 세 명이 찬조 출연 했는데, 여기에서는 그게 없었네요. 아, 근데 비슷한 여자 직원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엔딩이 어떻게 되지? 자, 이렇게 되고, 엔딩이 퇴근이네요. 오셀라님 말씀하신 대로. 와, 사장도 있어, 사장. 톱10의 사장이 최고네요, 정말.
ゲームオーバー。
자, 게임 오버로.